여러분, 하나님에게 아브라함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그대로죠. 하나님의 마음을 털어놓고 싶은 사람, 하나님의 눈물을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 하나님의 아픔과 꿈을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가 깊어지길 원하는가? 그럼 답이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면 되지요. 우리 기도가 넓어지길 원하는가? 역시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넓어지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관계거든요. 여러분, 기도는 기술이 아닙니다. 관계입니다. 관계. 사랑입니다. 헌신입니다. 눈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자로 초청하신다는 것은 일꾼으로 부르는 게 아닙니다. 사랑을 관계 속으로 초청하는 것이고 서로 향한 헌신의 관계 속으로 초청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아름다운 자리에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것이 그분의 사랑을 향한 우리 사랑의 반응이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 아브라함의 기도에서 배우게 되는 것은 기도는 약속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는 알고 있습니다. 자기가 얼마나 무력한지에 대해서. 그는 말하잖아요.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습니다. 그는 먼지와 같습니다. 그는 자기가 얼마나 무력한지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동시에 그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약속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게 믿는 사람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먼지와 같죠. 재와 같습니다. 근데 동시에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생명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약속에 그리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게 하는 힘과 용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죄로 가득한 소돔을 보면서, 악으로 가득한 소돔을 보면서 낙심하지 않고 분노하지도 않고 이리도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약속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약속을 붙잡는 기도의 용기이고 기도의 능력입니다.